그대여, 어떻게 하면, 어떤 말을 하면 평생의 인연을 얻을 수 있을까요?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누군가를 새로 알아가는 것이 점점 두려워집니다. 상대의 눈치를 봐야 하고 말 한마디에도 조심스러워지고 조금만 마음을 보여주면 상처받을까봐 망설여지는 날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사람 사이를 애써 이어가려 하지 말자. 기대 없이 지내는 게 가장 편하다. 하지만 그대여, 정말 그것이 마음의 평안이었을까요? 혹은 오래된 외로움의 포장이었을까요? 인연을 귀찮게 느끼는 지금 그대의 가슴 속에도 사실은 여전히 따뜻한 말을 건네고 싶은 그 누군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다면 그대는 아직 인연을 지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그런 이에게 남기신 다섯 마디의 말을 제자에게 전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제자는 비로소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지요. 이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웃에게도 잘했고 가족에게도 늘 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에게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이해해주는 이는 없고 되려 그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사람들은 쉽게 오해하고 등을 돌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말하는 것이 피곤해졌고 아무에게도 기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는 중년을 지나 출가했고 산속 수행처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표면상으론 고요한 삶이었지만 그의 내면은 여전히 사람 사이에 남은 서운함과 벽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자는 부처님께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스승님, 사람과의 인연이 무겁습니다. 조금만 가까워져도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인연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한참을 침묵하셨습니다. 멀리서 바람이 불어오고 수행처 마당의 돌 위로 잎새 하나가 내려앉았습니다. 그 바람이 사그라들 때 부처님은 아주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제자야, 이제부터 내가 전하는 복이 되는 5가지 말을 마음에 새기거라. 그 첫 번째 말은 고맙습니다 라는 말이다. 제자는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이 너무 흔하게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며 이르셨습니다. 제자야, 고맙습니다. 이 말은 상대를 인정하는 가장 순한 빛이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해주었는지가 아니라 그 사람이 곁에 있어준 것만으로도 고맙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평생의 인연을 얻을 수 있느니라. 제자는 문득 오래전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가 아직 속세에 있을 때 일을 그만두고 힘들어하던 시기였습니다. 어느 날 이웃 아주머니가 말없이 국 한 그릇을 문 앞에 두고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저 어색하게 웃으며 받았지만 감사하다는 말은 끝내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인연은 그것으로 멀어졌고 그 후로도 그는 고맙다라는 말을 마음속에서만 되뇌었을 뿐 입 밖으로 꺼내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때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를 건넸다면 그 사람은 지금도 곁에 있었을까? 제자는 속으로 깊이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고요하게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두 번째 말은 괜찮습니다 라는 말이다. 부처님의 음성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가 제자의 가슴에 닿는 순간 묵직한 무언가가 안에서 천천히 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인연은 그대가 단 한마디 괜찮다고 말해주지 못해 멀어지기도 하느니라. 제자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전 정말 괜찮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말이, 행동이 마음에 걸렸고, 그래서 차마 괜찮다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말을 듣지 못한 그 사람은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부족하느니라. 하지만 누군가의 허물보다 그 허물을 안아주는 그대의 말 한마디가 인연을 다시 이어주는 다리가 되기도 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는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한창 여름이 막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같은 수행처에 있던 한 도반이 있었습니다. 성격은 급했지만 정은 깊은 이였습니다. 어느 날 도반은 제자의 책에 실수로 물을 쏟았습니다. 물기에 젖은 글귀가 번졌고 제자는 속으로 불쾌함을 느꼈습니다. 도반은 다가와 사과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절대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제자는 그 순간 말없이 돌아섰습니다. 괜찮다는 한마디조차 하지 못한 채. 그 도반은 그날 이후 서서히 거리를 두었습니다. 멀어진 이유를 묻는 이도 없었고 시간은 그저 그렇게 흘렀습니다. 지금 제자는 부처님 앞에 엎드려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내가 한마디만 건넸더라면 괜찮습니다 라고. 그 인연은 아직 곁에 있었을 텐데요. 부처님은 제자의 손등 위로 시선을 내리셨습니다. 제자야, 그대는 그 말을 배우기 위해 이 긴 시간을 돌아온 것이니라. 지금이라도 마음속으로 그에게 말을 건네거라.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바람이 절벽 사이를 스쳐 지나가며 소나무 끝 잎이 살랑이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짧았지만 그 짧은 한마디가 무너진 다리를 다시 잇는 줄이 되기도 하느니라. 괜찮습니다 라는 말은 상대에게 주는 위로이기 이전에 스스로에게도 주는 자비이니라. 제자는 다시 질문했습니다. 부처님, 그럼 스스로에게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대는 수많은 시간을 혼자서 채찍질하며 살아왔을 것이다. 후회하고 자책하고 스스로를 미워하며 잠드는 날이 얼마나 많았느냐. 그대가 자신에게 괜찮다고 말하는 순간 과거는 조금씩 놓여지고 미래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느니라. 제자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조용히 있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놓치고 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조금씩 깨달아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사소한 실수, 자신의 작은 불편함, 혹은 이미 어긋난 관계 앞에서 한마디 괜찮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다면 수많은 인연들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침묵 끝에 다시 입을 여셨습니다. 제자야, 세 번째 말은 미안합니다 라는 말이다. 그 한마디에 제자의 어깨가 눈에 띄게 내려앉았습니다. 마치 속 깊은 어딘가에 숨어있던 낡은 돌덩이가 그제야 제자리를 찾아 굴러가는 듯 했습니다. 제자는 자신도 모르게 되물었습니다. 스승님, 그 말을 그렇게 쉽게 건넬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눈을 감은 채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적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침묵으로, 표정으로, 지나친 기대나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마음에 멍이 들게 한 적은 없었느냐? 제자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곧바로 떠오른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수행을 함께했던 동료와 사소한 오해로 말다툼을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상대는 불쑥 말했습니다. 그렇게까지 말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당신을 도우려 했던 건데. 하지만 제자는 그 말을 자르듯 내뱉었습니다. 그건 당신의 생각이지요. 난 그렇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서로는 말이 끊겼습니다. 돌이켜보면 상대는 단지 서툴렀던 것뿐이었고 제자의 벽은 너무 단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안하다는 그 한마디를 결국 끝까지 꺼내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미안합니다는 약한 자의 말이 아니라 인연을 되살리는 이의 용기에서 나오는 말이니라. 그 말 한마디는 서로가 다시 손을 내밀 수 있는 다리를 놓고 뒤돌아선 발걸음을 되돌리는 시작이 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던 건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혹은 스스로의 상처를 먼저 달래고 싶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 결국 상대에게는 외면처럼 다가갔고 그 작은 틈은 결국 두 사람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의 마음을 읽듯 말씀하셨습니다. 자존심은 인연 앞에서 가장 먼저 꺾여야 할 것이니라. 그대가 먼저 손을 내밀면 그대의 마음은 더욱 넓어지고 그대가 받은 상처도 더 빨리 치유되느니라. 제자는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하지만 어떤 인연은 그저 나만 미안하다고 한다고 해서 되돌아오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어떤 인연은 그대가 사과해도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사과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그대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기 위한 것이니라. 사과는 용서와는 다르다. 사과는 책임을 다하는 것이고 용서는 그 뒤에 따라올 수 있는 선물일 뿐이니라. 제자는 그 말을 가만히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문득 몇 해 전 헤어진 인연이 떠올랐습니다. 아무 말 없이 멀어진 친구. 그저 바빠서 여유가 없어서 혹은 너무 가까워서 소홀해진 그 인연. 그는 한 번도 미안하다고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니, 잊은 척하며 살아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미안함은 말보다 먼저 그대의 눈빛에서 피어오르느니라. 그 말이 마음에서 나왔다면 상대가 듣지 않더라도 우주는 그 울림을 기억하느니라. 잠시 바람이 불었습니다. 절 옆에 대나무 숲이 서걱이며 서로를 비벼댔습니다. 그 소리조차 제자에게는 마치 오래전 들었어야 할 사과처럼 들렸습니다. 제자는 조용히 합장하였습니다. 그제야 그는 단 한마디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못해 영영 멀어진 인연들이 하나씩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들 속에서 그는 마음속으로 처음 말을 건넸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때 내가 더 여유 있었다면, 내가 그대 마음을 좀 더 들여다봤더라면 그대는 아직 곁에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대여, 혹시 마음에 걸리는 인연이 있으신가요? 그대가 하지 못한 말, 그대가 너무 늦어버려서 이제는 흘러가 버렸다고 생각하는 그 인연. 오늘 그대 마음 속에서 조용히 그 말을 건네보십시오. 미안합니다. 그 말은 그대의 과거를 다시 안아주는 따뜻한 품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평생의 인연을 되살리는 세 번째 말입니다. 스승님, 네 번째 말은 무엇입니까? 제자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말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말, 미안합니다 라는 한마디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알았기에 이제 남은 말들도 그만큼 깊고 단단하리라 짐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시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제자야, 네 번째 말은 사랑합니다 라는 말이다. 그 순간 제자의 숨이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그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스승의 입에서 사랑합니다 라는 말이 나올 줄은 몰랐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늘 자비와 지혜였지만 이렇게 직접적인 표현은 제자에게 낯설고 멀게 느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을 읽은 듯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사랑은 그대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그대가 잃어버린 인연을 다시 이어주는 가장 따뜻한 끈이니라. 제자는 조심스레 되물었습니다. 스승님 사랑합니다 라는 말이 어찌 그리 큰 힘을 가집니까? 그 말은 너무 흔하고 때로는 가벼운 인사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숨 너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말로만 전해지지 않느니라. 그 말에 마음이 담기면 그대가 오래도록 감추어 두었던 진심이 함께 전해지느니라. 그 말을 들은 제자는 문득 어린 시절의 어머니가 떠올랐습니다. 새벽마다 밥을 짓던 모습, 학교 가던 길에 조용히 건네던 따뜻한 국 한 숟갈. 그는 한 번도 어머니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알겠거니 말하지 않아도 느끼겠거니 했던 마음이 오히려 둘 사이에 벽을 쌓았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은 오래 함께한 인연에게는 더 큰 울림이 되느니라. 왜냐하면 오래된 인연일수록 사랑한다는 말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하지 않아도 알겠거니, 혹은 너무 익숙해져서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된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살아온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표현되지 않으면 머물지 못하고 사라진다는 것을 그는 점점 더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덧붙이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은 그대가 누군가의 존재를 귀하게 여긴다는 고백이니라. 그 말 한마디가 서로의 마음에 불을 밝혀 가장 어두운 날에도 길을 잃지 않게 하느니라. 그때 제자의 눈에 떠오른 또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자신을 이해해주려 애썼던 도반. 사소한 말 한마디에 상처받았던 모습을 알고 있었지만 진심 어린 표현 하나 전하지 못했습니다. 고맙다는 말도, 당신은 참 소중한 인연이었습니다는 말도 끝내 전하지 못한 채 그 도반은 그날 이후 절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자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때 내가 한마디만 했더라면 그대는 참 소중한 존재였다고, 나에게 그대가 얼마나 따뜻한 인연이었는지를 한 번만 말했더라면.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은 사랑을 받는 이에게도 필요하지만 사랑을 주는 이의 마음을 가장 깊이 치유하는 말이라는 것을 부처님은 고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사랑은 인연을 지키는 가장 마지막 끈이니라. 그 말이 떠난 인연을 돌아오게 하진 못할지라도 그대의 마음을 맑히고 그 인연을 평화롭게 떠나보낼 수 있도록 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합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멀리 떠난 인연들을 마음속으로 불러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말하지 못했던 날들이 이제는 부끄럽습니다.
그 말이 가슴 깊은 곳에서 솟아날 때 제자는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이 정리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마지막 다섯 번째 말은 무엇입니까? 제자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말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미 고맙습니다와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를 지나오며 그 말들 속에 담긴 삶의 조각들을 온전히 받아들였기에 마지막 말이 자신에게 어떤 울림을 줄지 깊이 숨을 고르며 기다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고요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대나무 숲 사이로 지나가던 바람이 멈추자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다섯 번째 말은 보고 싶습니다 라는 말이다. 그 순간 제자의 가슴이 조용히 울렸습니다. 가장 말하지 않았던 말, 그러나 가장 자주 마음속에서 반복했던 그 한마디. 보고 싶습니다. 멀어진 인연에게, 다시는 닿을 수 없을 것 같은 사람에게, 그리고 이미 세월 너머로 사라진 그 이름들에게도 단 한 번도 제대로 꺼내지 못했던 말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라는 말은 그대의 마음이 아직 그 인연을 떠나보내지 못했다는 뜻이니라. 그 말은 단지 그리움이 아니라 그대의 사랑과 후회, 그리고 용서가 함께 담긴 가장 깊은 진심의 고백이니라. 제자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말은 떠난 이들에게 바치는 마지막 편지처럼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더라도 이 말을 마음속에서 전할 수 있다면 인연은 그 자리에서 다시 피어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그저 곁에 있어주던 그 인연을, 함께한 시간이 고요히 흐르던 그날을 지금 내 마음으로 조용히 다시 건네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사람은 누구나 마음에 오래 남는 사람을 품고 살아가느니라. 그 인연을 잊지 못하는 그대의 마음은 결코 약한 것이 아니니라. 그 말 한마디를 꺼낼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그 인연을 끝까지 지켜낸 사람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합장하였습니다. 그 말이 입 밖으로 흘러나오는 순간 자신이 아직도 누군가를 그리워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 감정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그 말은 떠난 인연에게 바치는 마지막 자비이자 그대 자신에게 허락하는 눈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인연은 말로 시작되어 말로 이어지고 말로 완성되느니라. 그대가 이 다섯 마디를 가슴에 품고 산다면 언제든 인연은 다시 숨쉬기 시작할 것이고 그대의 삶 또한 이 다섯 마디 속에서 향기로워지리라. 그대여, 어떤 말을 해야 인연을 얻을 수 있을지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해답은 지금 그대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 그 말은 아직 끝나지 않은 인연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대가 지금 떠올린 그 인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 말을 마음속에서 조용히 건네보십시오. 이 영상의 댓글에라도 그 마음을 적어보십시오. 그 말이 닿는 그곳부터 인연은 다시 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쉼이 머무는 곳에서 오늘도 당신의 삶에 고요한 숨결이 머물기를 바랍니다.